지금 저희가 온 것은 시저우 마을입니다. 대부분이 그 소수민족 중에서 이제 바이족이라고 하는 민족이 살고 있고, 바이족의 이 바이라 이제 흰 백자라는 뜻인데, 여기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건물이 다 흰색이거든요. 여기 바이족은 저희 흰색을 좋아해가지고 뭐 옷이나 건물 이런 게 다 흰색이고, 그래서 이제 백의민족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중국의 백의민족. 여기 시저우 마을에 또 먹거리 시저우 바바가 유명한데, 지금 여기에 시저우 바바집을 찾았습니다. 여기서 제가 하나 먹을 건데 씨씨티비에 나온 맛집이라고 했네요. 어, 진짜 큰데? 어, 엄청 큰데? 엄청 크다.
玫瑰豆沙红糖。
장미맛?
응. 어, 네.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장미맛을 선택했습니다. 음. 지금 이거 차를 타고 여기 시저우 마을을 한 바퀴 돌 수 있다고 합니다. 약간 코끼리 열차처럼. 여기서 골라서 지금 갔다 오는 겁니다. 지금 연이랑 아저씨가 뭔가 열심히 지금 흥정 중인 것 같은데 저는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네요. 일단 결국 저희 마차를 타고 아이씨 어디?
海蛇公园。
가이시공원에 가기로 했습니다. 왕복 삼십오 원. 이랭이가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 마차 타고 가고 있는데 승차감이 굉장히 안 좋아요.
公园的海蛇公 园 上车，去海 蛇公园。
지금 떨어질 것 같아. 무서워, 무서운데 일단 경치 구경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 괜찮나?
어.
와, 말차.
와, 여기 대나무 엄청 많다. 야, 여기 사진 좀 잘 나오겠다. 야, 여기 약간 그 남이섬 느낌인데? 지금 저희는 숭성사 삼탑에 도착했습니다. 아, 근데 여기 입장료가 무슨 일 인당 칠십오 원이나 하네요. 너니? 비싼 데는 처음인데 뭐 일단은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예전에 대만 갔을 때 고궁 간 적이 있는데 거기보다 훨씬 큰 것 같고, 지금 저희가 건물 보고 숭성사에서 유명한 또 삼탑을 보러 가려고 하는데 그건 저 밑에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저희 뒤에 보이는 버스를 타고 삼탑으로 가려고 합니다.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And on and on we'll go.
지금 보시면은 뒤에 탑이 더 뚜렷하긴 한데 이게 옆으로 탑이 약간 휘어 있거든요. 이게 그 당나라 방향으로 휘어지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여기도 당나라겠대. 당나라 수도로.
이게 당나라 수도 방향으로 휘어지게 일부러 만들었다고 하네요. 약간 피사의 사탑 비슷한데. 숭성사 삼탑의 또 별미, 감자유리. 냄새는 약간 떡꼬치 냄새 나거든요.
볼 수 있다니까?
아, 고수 있네. 근데 이 정도 고수는 괜찮았네. 먹을만하네, 매콤해가지고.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Let it go, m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